수직으로 달리면 수직으로. 아, 이게 그렇게 안 되면 네가 때려 내는 거야. 혼자 하면 기억이지만 함께하면
오늘 이제 제가 봉사할
좋아? 오케이, 콜. 너랑 나랑 두 방 한 방이고 내가 그쪽으로 넘어갈게.
그러니까 저거 아, 유튜브 생중계하고 있을 것 같은데.
여기부터 출발할 거고 두 번 치고 나 한 번 치고 두 번 치고 한 번 치고 이렇게 해서 번갈아가며 할게요.
느낌상.
출발.
오.
나와줄래?
오!
한 번 더.
오! 아. 뭐 주지?
자신감 있게.
파이팅! 아. 오!
내가 자세가 이러면 못 가겠네. 너
이야! 여기 안 좋았네.
그거 터치가 안 돼. 그냥 공을 때려. 여자만 터치가.
아, 오케이.
어야, 조심해. 그냥 치세요, 두 번. 하나, 한 번 더.
어.
말 보지 말고 뭉치 봐.
아.
두 번.
오, 방금 됐는데.
두 번.
오! 오!
게임이냐 뭐냐? 어?
오! 오! 오!
안 들어왔는데? 한 거야. 자, 다음 여자분 들어오세요.
예!
두 번. 아, 잠깐만, 천천히. 아.
출발해, 두 번.
오!
출발해. 침착하게 하면 돼.
아, 야, 술 너무 많이 먹었어.
기회야, 잡아.
야, 기회를 주시는데?
저도 못 먹으면 할 수 없고.
안 맞아.
한 번 더. 쪽팔리냐? 네가 자신감이 없어서 안 맞는 거야. 자신감 있게 때려주세요. 출발, 두 번.
오!
자신감 가지고. 여신아 드세요. 그렇죠? <laughs> 자, 한 번 더, 한 번 더. 그러니까 첫판을 진다 생각하고 못 푼다는 생각으로 맞춰야 돼요. 이게 안 맞으면 에임이 안 잡혀요. 침착하게 살살 치세요, 두 번. 그렇죠. 한 번 잡히니까 잡히잖아. 기회입니다, 잡으세요. 기회 드린 겁니다. 또 두 방 치시면 돼요. 아, 한 번 더, 한 번 더. 아, 너무 세게만 치려고 해도 안 됩니다. 침착하게 치세요. 살짝 쳐도 두 방에 끝납니다. 하나, 둘, 아이고야.
와, 재밌다.
어? 오케이. 다음 거 출발.
와.
자, 우리 사장님. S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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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. 여자만 대가리를 댈 수 있어요. 남자는 대가리 터치하면 안 됩니다. 자, 출발하세요. 이쪽부터. 출발, 두 번. 아, 예, 거기부터 하세요. 어이, 좋아. 감각 있어.
아, 안 맞아, 안 맞아.
바람을 쫙 가르면서 때려 대세요. 바람을 가르면서. 오! 좋아, 좋아. 기회야, 기회야. 왔어, 왔어. 욕심이 화를 부르지. 자, 한 번 더. 아하, 좋았잖아. 하나. 야, 너 나랑 똑같이 존발한데 파이팅이 넘친다, 야. 출발해. 좋아, 좋아. 한 번 더. 가자, 마지막 거.
야, 달라, 달라.
출발해. 부셔봐, 한번. 오늘 망치왕 도장 깨기 한번 들어와봐, 다들. 자, 한 번 더. 쉽지 않아. 너 너무 세게만 치려고 그래. 살살 쳐. 알았지? 출발. 도박.
힘 어떻게 보면 진짜
연만 먹고 가야 되는 상황이다, 너도, 그지? 자, 한 번 더.
아, 그래서 그럴까?
치봐. 그렇지. 깨끗하게 마무리해야지, 한 번 더. 있었겠냐고. 이게 긴장감이 어마어마합니다. 예. 왜 놀이공원을 갈 필요가 없어. 자, 거기 터치하시면 안 됩니다. 그렇게. 여자만 될 수 있어요. 하나.
오!
아, 이건 좀 삐져한데? 출발. 해보세요.
하하하. 자, 이제 좀 코칭을 좀 해줄게요. 다른 분 도전자분들한테 잘 들으세요. 이걸 수직으로 내리는 데만 집중하셔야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팔을, 손목을 스냅으로 때리는 게 아닙니다. 그냥 팔만 들어서 끌어내리는 거예요. 이걸 수직으로만 잘 내리면 무조건 이길 수 있어요. 저거. 알았죠? 쳐보세요. 두 번. 이거하고 그거하고 틀리다니. 이거 스냅이고. 아, 한번 해보세요. 저는 자기만의 딱 들어서 끌어내리세요. 알았죠? 출발. 네. 그렇죠. 좋았어. 0, 4. 자, 마지막 판 가겠습니다. 우와, 첫 방에 잘 맞아, 일단. 아, 딱 내 오른쪽 젖꼭지만큼 남아서 민망해서 못 봐줄 것 같아. 빨리 박아버려야 돼. 자, 한 번 더! 설거지를 못하는 스타일이야. 아. 어? 또 기회야? 이거 쉽지 않아. 짧다고 무시하면 안 돼. 짧다고 무시. 잘했어. 자, 이제 타고 출발하세요. 하나. 한 번 이긴 거 별거 없어. 집가서 효도밖에 못해. 자, 연두 먹어. 자, 야, 이거, 가져와야지. 네, 릴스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예. 자, 현금 있는 사람 먼저 들어와도 돼. <laughs> 한국 사람이네, 정보훈이. <laughs> 출발하세요. 두 번. 아, 씨발, 기분 파손이 안 되는 거요. 아, 진짜. 오케이. 오케이, 괜찮아요, 괜찮아. 한 번 더 치세요. 오케이. 자, 가볍게 가볍게 쳐도 잘 됩니다. 그렇지! 자, 한 번 더. 그렇지! 그래, 이렇게 하는 거야. 감각 있어. 출발해. 이렇게 쉬운 걸. 자, 집중하세요. 그렇지. 아, 나도 빠꾸미를 해야 된다. 이 친구 내가 이거 한 방에 마무리 못하면은 질 것 같은데. 기를 한번 모아서. 눈이 너무 많다. 아유야, 기회를 줘버렸네. 자, 침착하게 두 방입니다. 오케이? 출발. 할 수 있다. 이거 하면 벌떡주야. 오늘 뜸 한번 할 수 있어. 한 번 더. 한 번 이 친구 감각 좋다. 아, 어우, 잘한다. 출발. 이 친구 잘해. 감각 있어. 아, 또 내 왼쪽 젖꼭지만큼 남겨놔. 아, 잘했어, 잘했어. 아, 잘해, 잘해. 이 친구 한 번 더. 두 번 쳤어요?
하나, 둘. 침착하게 두 번. 하나, 둘. 다음 봅시다. 다음 거 출발. 출발하세요. 남았어요. 그렇지. 한 번 더. 그렇지. 출발. 네, 침착하게 잘하면 이길 수 있어요. 오케이. 오케이. 봐줘? 봐줘?
아니요.
왜? 얘는 봐달라는데 왜? 니네는 왜? 너도 봐줘가지고 한 판 이긴 거 아니야? 자, 일로와. 너도 쟤랑 동급이야. 집 가서 여도 일로와. 젤리 먹어. 저 다음 거 도전.
형님 화이팅!
망치는 아무 소용없어. 본인이 잘해야지. 그렇지. 출발이야. 난 잘 맞잖아. 잘 맞잖아, 나는. <laughs> 출발이야. 아이구야, 아이구야, 아이구야. 아이구야, 아이구야, 아이구야. 아이구야, 아이구야, 아이구야. 가자. 어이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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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차, 아이차, 아이차. 안 맞지? 인정하지?
어떻게 현장들 좀 해보신 것 같은데?
이분 라이더 같은데 출발하세요. 두 번. 침착하게. 하나, 둘, 출발. 하나, 둘. 다음 봅시다. 출발. 하나, 둘. 아, 영상 찍어? 봐줄게. 하나. 한 번 더 봐줄게. <laughs> 마지막 선물이야. 하나. 두 번 다 쳤어요? 아, 양심적이다. 아, 자, 마지막 번 갑시다. 하나, 둘, 자, 하나, 둘, 셋. 아, 예. 아, 엿드세요, 엿드세요. 예. 출발하십시오. 오! 빨리 먹어버려야지. 빨리 먹어버려야지. <laughs> 오케이. 좋아. 아, 그거 봐요.